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인의 어머님들을 모시고 아, 오늘 강정 만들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회장님 먼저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부인회 회장 박길강입니다.
이렇게
작년에 저기 취임한 제가 취임 예, 요지를 자라나는 어머니들 젊은 분들한테 이 우리의 음식을 전수 좀 해줄까.
잡는 것보다 이렇게 내려놓고 계신 차라리 이렇게 내리시는 게 더 잘.
그렇다고 자격증을 딴 무슨 뭐 요리사는 아니지만은 아는 범위 내에서 좀 가르쳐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동안 이 부인의 뒤뜰을 수리를 하고 오늘 전 회장님 기은주 고모님을 모시고 그 고모님이 저 수고를 하지, 해주시는데 그 요리 제목은 한과 종류의 강정입니다. 바로 내 옆에 계시는 분이 고문 기운, 예, 어머니 얘기하세요.
고문. 네.
예.
예.
많이 들어오세요.
<laughs>
시루떡도 있습니다.
예, 저 우선 어, 시간이 안 된 관계로 지금 여기 어, 네 분만 계시는데 일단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래야지.
전 저기 부회장님,
박윤숙입니다.
회원,
신성입니다.
예, 그러면 어, 먼저 오늘 어떤 음식들이 어떤 뭐 과정을 통해서 뭐 만들어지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잠깐 예, 설명해 주세요.
이제 그거는 이제 저기 기운주 고모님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 우리 한과로서 주로 이제 한국말로는 강정이라 그러죠. 이제 쌀을 튀겨가 찹쌀을 쪄서 튀겨가지고 이제 거기에 이제 요즘에 이제 건강에 좋다는 이제 견과류, 저기 땅콩이라든가 음, 호두, 뭐 이제 이런 거 해바라기 씨, 검은깨, 뭐 까주 이런 좋은 그 견과류를 다 집어넣어서 그게 몸에 좋다 그래도 먹기가 뭐 그게 쉽지 않잖아요.
해바라기씨, 해바라기씨, 까주.
근데 이게 강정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과자 같아서 먹기가 쉬워요. 이제 달지 않으면서 물엿을 가지고 그 만드는 과정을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예, 그럼 지금 바로 시작 가능할까요?
네,
예, 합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어머니 그거 하시면서 말씀하세요, 고모님.
네, 네.
네.
제일 먼저 이 그 브라질의 이 강냉이 물엿이 참 좋아요. 음. 이제 저 우리는 이제 큰 통을 사왔지만 가정에서 할 때는 각 식품점마다 이렇게 삼십오 원인가 하는 조그만 통이 있어요. 십 킬로그램짜리. 그걸 사다 쓰시면 뭐 반찬 하는데도 쓰시고 이것도 하는데 이게 재료예요. 물엿.
예, 첫, 첫 번째 재료 물엿.
물엿을 먼저, 네, 물엿을 먼저 냄비에다가 좀 쏟습니다.
예.
이게 지금 하시는 게 몇 분, 몇 인분용으로 지금 준비하시는 건가요?
많이 많아요.
몇 인분이 많지.
몇 인분용이 아니고 지금 내가 이거 하는 거는 보통 우리가 이제 큰 반대자 해가지고 이제 보통 이제 사십 원에 팔고 있는데 우리 이제 그 사십 원짜리 파, 저, 그러니까 한 여섯 판 나오는 분량이에요.
예. 아, 여섯 판 나오는 분량이요?
저 사십 원짜리 또 하나 갖고 올래요? 그거 저 그걸 보여줘야지. 그거 하나 갖고 와요. 그 저 정도 분량이 여덟 개 나오는 분량이라는 거.
이게 지금 어, 양이 물엿의 양이 한 어느 정도라고 보면
물려, 물려, 물려.
이게 한 저기 사 킬로그램는 되겠는데요.
되나요? 사 킬로그램.
응.
예.
이, 이, 이 소태 요 정도면 이제 재료가 들어가고 하면 요만한 판이 저기 요만한 판이 여섯 개가 나와요. 응. 요, 요런, 요런 판 여섯 개. 자, 이건 됐고.
불에다 얹습니다.
그러면 이제 불을 먼저 붙이겠습니다. 이것은 저 뒤로 밀어놓자. 불 붙었죠? 햇빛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소스 갖다 올립니다. 불 붙었어. 그죠? 안 붙어. 어디 갔지? 이 시원치.
예, 불 있습니다. 불 있습니다.
있어요?
예, 예.
붙었죠?
예.
근데 햇빛 때문에 안 보이는 거지? 자, 이거에 물엿을 먼저 넣고, 이거 주걱 빠질까 봐. 소금을 약간 넣어야 돼요. 단 과자라도 소금이 약간 들어가야 돼요.
예.
응?
한 어느 정도 양이죠?
요즘 이제 알아서 자기네 가정에서 할 땐 조금 하니까 조금 넣어야 되겠지.
예.
여긴 양이 많으니까 내가 이제 요 정도 넣습니다.
예.
모든 음식이 간이 맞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소금을 조금 넣고.
한 티스푼? 티스푼.
아, 티스푼 너무 많아.
아, 예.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고요.
티스푼.
그 다음에 이 이제 과자를 만들 때 물엿만 하면 이제 딱딱해요. 그래서 설탕이 약간 들어갑니다. 음.
약간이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들어갑니다.
<laughs> 예, 뭐.
양이 많은 양이니까
<laughs> 예, 예.
우마시 깔아. 지금 우마시 깔아지샤.
예.
그 정도 돼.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지금 물엿 위에
끓을 때까지.
예, 예, 설탕 약간 넣고
소금 좀 넣고, 그리고 설탕 넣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예.
끓을 때까지. 예.
보통 끓는 시간이 한 어느 정도 걸리죠?
잠깐 한 뭐 오 분에서 십 분?
예.
응, 그렇게 이제 불.
그럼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회장님 지금 부인의 활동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아직까지는 활동이 뭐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 활성화하기 위해서 오늘 이제 참석하시는 분에 이제 따라서 요다음 한 지금 계획은 구월 말일에 이 보쌈 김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응?
아, 보쌈김치요.
예. 네.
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재료를 설명하겠습니다.
예.
이, 이 바구니, 응.
바가지 없어?
지금 오늘 준비하신 재료는 한 몇 가지 종류가 되죠?
이거밖에 없지 뭐.
음, 이게 찹쌀을 튀긴 거고요.
떡하고.
이게 찹쌀을 튀긴 거에 또
예.
찹쌀을 어디다?
이제 검은 깨를 볶고, 검은 깨를 볶고 또 이제 그 튀 보일 거예요.
우리가 튀겼지. 조금 이따 여기서 튀겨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땅콩이 있고
여기서 튀겨.
땅콩, 까주.
까주가 있고.
보통 일반 식품점에서 다 구입하기 쉬운 물건들이죠?
네, 다 구하기 쉬운 것들이에요.
예.
아니 저기 저기 뜯어놓은 거 하지.
그 다음에 강냉이도 있습니다. 강냉이도 나중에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강냉이. 이건 바, 바풀떼기인가요?
강냉이.
이거 찹쌀,
이거 강, 예, 바쁠 때, 예,
바풀떼기, 찹쌀.
찹쌀.
음.
강냉이, 강냉이고. 요.
저기 해바라기 씨도 가져오지.
해바라기씨도 좀 넣어야지.
예.
그 매주 하나는 절로
저기
있고.
가져갈까?
없어 말려서. 이제 조금 이따 튀길까? 고기 튀긴 게 있으니까 아주 귀찮게 튀겨. 이제 그건 보여드릴게요.
야, 해바라기 씨도 있습니다. 해바라기 씨를 사다가 볶아야 돼요, 이거를. 응. 그래서 우리가 이제 햇빛에 좀 이제 저 녹지지 말라고 지금 햇빛에 좀 말리고 있어.
회장님 저거 설명하세요.
응?
만약에 저게 없으면 아니 지금 신문에 여기 여기.
아니, 그건 이따가. 신문에? 어, 만약에 이제 이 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찹쌀을 쪄가지고 이렇게 튀기는 건데, 가정에서 그게 하기 힘들면 식품점에 있는 이런 뻥튀기 사다 해도 돼요.
음.
응?
예.
뻥튀기 사다가 이런 이거 저 해바라기 씨니 이거 땅, 땅콩이 이런 거 섞어서 하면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요것도 이따
이쪽에 와가 이거 한번 잡숴봐요.
여기 여기 강냉이, 강냉이.
시범으로 하려고 다 사왔어. 강냉이도 사오고 우리가 사왔어.
아니 저 집 사모님, 사모님 이리 와가 이거 한번 잡숴봐.
가정에서 해 먹을 수 있게.
사모님. 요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 쉽게 엄마들이 쉽게 저기 재료를
야,
예, 자녀들 간식용으로도 쉽게 할
한국산 어.
네, 자녀들 간식용으로.
수 있는.
응.
예.
진짜 관심거리네. 난 이거 튀긴 게 관심거리야.
응? 그 찹쌀 튀기는 게 그게 문제지.
이거 한번 잡숴봐.
그게 제일 중요하지.
어, 잡숴봐야 맛이 어떤가 알지.
그 땅콩이나 이런 게 아무리 몸에 좋아도
음.
찹쌀.
그런 거만 하면 느끼해서 못 먹잖아. 근데 이게 들어가야 안 느끼한 거야.
이걸 어떻게 이렇게 튀?
이따 튀길 때 보세요.
튀기는 것도 가르쳐준다.
이게 다 풀어져야 되는 건가요?
이제 끓어야지, 끓어야지, 끓어야지.
예, 그러니까 바글바글 바글바글 해가지고 올라와야 돼. 그래서 수공이 많이 들어요.
회장님, 지금 여기 부인회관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해주세요.
부인회관에 뭐 평상시에는 저 주중에는 뭐 저게 없고 행사가 없고 주말에 한 열 분 어머니들이 오셔서 이 윷놀이를 하시다가 그리고 가세요. 예. 아직까지는 행사가 그거니까 음, 매주 주말마다 이제 그래서 앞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젊은 분들 이제 이렇게 요리 강습하면서 이제 더 활성화를 시켜야죠.
매주 매주 주일날 주일에
예, 그게.
부인의 연령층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니, 결혼하신 분들은 다 어머니들이지 뭐.
이따가 또 써야 되겠네.
아,
아, 괜찮습니다.
딴 데다.
젊으신 분, 예, 어머니들. 그러면 젊으신 분들이 저 인생 연륜이 많으신 저 나이 드신 분한테 뭐 배울 게 많을 테니까, 예, 같이 다, 예, 예, 연령 제한 없습니다.
음, 예.
아까 그거 어디 있어? 저 스댄 그릇. 왜냐면 거기 저 강냉이 풀리니까 그릇이 작아서 안 되더라고. 스댄 그릇 갖고 크게. 그 스댄 그릇 크게.
그거 내가 놔뒀잖아.
응, 응. 그거 물도 닦고 가고. 응.
여기서 여기서 놔뒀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강냉이 푸는 그릇.
뜨거워, 뜨거워.
너희들 과자 먹어봤어? 아, 지금 우리가 만드는 거야.
응, 응, 그 맛있어요.
먹어봤어? <laughs>
맛있어요.
먹어봐. 싫어? <laughs>
고모님, 요- 여기 이 텃밭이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어느 분이 하신 거예요?
우리 회장님이 운전하실 줄 알아서 차 가지고 저 꽃지하에 가서 묘, 모종을 사다가 이제 이렇게 심으셨지.
아, 예, 예. 지금 한 몇 가지 종류가 되는 거예요?
파 심어놨고 고비 심어놨고 상추, 상추가 빨간 게 있고 하얀 게 있고 또 저, 저기 또 부추도 심어놨고 우리 여기다 지금 깻잎을 심었는데 아직 안 나왔고 여기 고추 딸라고 고추도 심어놨고 저기 가면 또 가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네. 처음에 사올 때도 요만한 게 팥이 처음 봤어요. 모자 썼어? 까만 까만.
응.
다, 다
그렇게 싹 묻어나오고.
응, 무공해지.
무공해네요, 무공해.
이거, 이거는 거저 뭐야, 농약 안 준 무공해야.
예.
그럼 우리가 여기서 따서 쌈 싸 먹고 그러지.
예.
저 저거 양재기 가서 양재기, 양재기 여기서 크게.
지금 저거 푸는 놈은 뭐야?
응?
노란 거.
이거 강냉이 끓이려고 아침에 그 밀려 왜 우리 저 어, 옥수수 이거 이거 저, 저 무가당으로 설탕 안 넣고 이렇게 해놓고 파는 게 있어요.
강냉이 저기 밀려. 예, 밀려. 네네.
응, 응.
네, 맞죠.
이걸 집어넣으면 고소하면서 덜 느끼하지.
이거 불 좀 더 세게 하지.
땅콩이나 이런 거보다.
아, 저거보다 안 세구나.
어머님, 저 부인회 회원분 되시는 거죠?
<laughs> 오래됐지만 잘 안 나타나요, 나는.
아, 그래서 뭐 이렇게 바쁘신 관계로 예, 참여는 많이 힘드신가 보죠? 근데 이렇게 한번 모이시면 어떠세요?
즐겁죠. 그리고 보러 저기 배울 게 많죠.
예.
우리 저기 전 회장님서부터 지금 회장님들이 모든 일들을 너무 잘하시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배울 점이 많고 보기 좋고.
여기서 그럼 이거 해.
혹시 부인의 바라는 점이 있다면 뭐가
아니야, 이게 셋이서 불이더라고.
아직은 그러게요,
있을까요?
들고 해야 돼. 이거 뜨거운데 이거 붙잡아야
별로.
아직 없으세요.
돼.
전에 예.
건드리지 마.
<laughs>
그냥 이렇게 안 불어? 이렇게 불이 있지 않아. 끓잖아. 응.
근데 저게 더 세군.
떴어요? 이게 아니고 움직이면서 잘못됐다. 밑에 게 지금 뭐 만져져서 불길이 안 올라오는 거야. 솥단지를 좀 들어보세요. 다시 불을 붙이자. 왜냐면 좀 뭘 좀 손댈 게 있어 내가.